네, 안녕하세요. 똑빈석속의 똑빈입니다. 네, 오늘 찍을 영상은요, 제가 이제 저번에 올렸던 영상 중에 정발술 하는 영상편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때의 정발술은 이제 제가 근접해서 카메라를 이제 영상을 찍지도 못하였고, 이제 또 설명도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그때 말했을 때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영상을 찍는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이용살 정발술 조금 더 파헤쳐보기 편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이 무엇이냐고요? 바로 제 목에 장착해서 근접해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바로 이 녀석을 착용하고 바로 정발술 파헤쳐보러 가겠습니다. Let's get it! 네, 일단 준비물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보통 머리 이제 정발술을 할 겁니다. 그래서 보통 머리 이제 가발과 제가 쥐고 있는 지금 덴멘브러쉬, 그 다음에 조그만 빗과 큰 빗, 그 다음에 포마드, 헤어 로션, 그 다음에 젖은 물수건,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목에 수건 하나 할까, 목수건. 네, 이 정도와 바로 밑에 하나 더 열드라이기. 네, 준비물은 이 정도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고고! 일단 첫 번째로 이제 목에 수건을 하나 해줍니다. 좀 잘 보일 수 있게 그냥 천천히 좀 할게요. 항상 흘러내려오지 않게 꽉 해주시고, 네, 그러고 나서 헤어 로션과 포마드를 발라줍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약간 헤어 로션을 더 많이 써요. 포마드는 정말 정말 조금만 합니다. 저는 그냥 진짜 조금만 해요. 진짜 거의 얼마큼 쓰냐면 거의 이 정도? 보이나? 이 정도 많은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이 정도? 화면이 잘 안 잡히네, 초점이. 이거랑 이걸 한 번에 로션을 좀 많이, 그렇다고 너무 많으면 안 되고요. 한 이 정도? 응. 너무 많나? <laughs> 잘 비벼줍니다. 찹찹찹찹. 그 다음에 머리 골고루 골고루 발라줘요.
자, 이렇게 발랐다 싶으면 이제 빗질을 한번 해줍니다. 덴맨브러쉬로 뒤로 다 넘겨줘요. 골고루 묻고 하게 묻고 결정리도 되게. 네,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7:3 가르마죠? 이제 여기 눈동자 위에서, 어우, 잘 보이려나? 이제 뒤에서 저는 가르는데 잘 보일 수 있게 앞에서 일단 하겠습니다. 한 이쯤 눈동자 검정색에서 위에쯤, 이쯤이죠? 여기 손으로 잡고 가릅니다. 그리고 잘 보이는지 거울을 한번 확인해줘요. 잘 맞게 갈라졌는지. 이게 카메라가 있으니까 되게 오이씨, 꽁지발 쓰게 되네. 이 가르마 이 세션을 잘 나눠줘야 합니다. 이 위에서 봤을 때 이게 일정해 보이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땐 감점 요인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항상 잘 나눠줄 수 있게 항상 명심, 또 명심하세요. 네, 이렇게 됐죠? 그럼 바로 이제 정발에 들어가는 겁니다. 덴맨을 짚고 열드라이기 잡아요. 그리고 바로 Let's get it. 저는 오른쪽 앞에서부터 합니다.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올라오는 게 포인트죠. 옆에 약간 저는 자연스럽게 빗질하면서 그냥 죽여줍니다. 진짜 죽여줘야 하니까. 빗과 드라이기가 같이 움직이는 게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골고루 퍼질 수 있게. 왜냐면 한 곳에만 계속 드라이를 쐬면 머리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드라이기가 빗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합니다. 바로 이제 뒤에서 오른쪽 가르마를 해줍니다. 뿌리가 뒤로 꺾여 있으면 앞으로 끌어 당겨주면서 해야 합니다. 끌어 당겨주면서 뒤로 넘겨줘요. 살짝 살짝 뿌리를 당겨주면서 앞으로 당겨주면서 뒤로 꺾여 있으면 앞으로 당겨줘야 합니다.
바로 이제 뒤에 이렇게 옆을 좀 해줬으면 바로 뒤에를 합니다. 뒤에도 약간 밑에 단부터 빗질 해주면서 죽여줍니다. 맨 아랫단을. 그 다음에 중간 부분부터 살짝씩 살짝씩 볼륨을 살려줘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옆에 바로 드라이기가 있어서 제 목소리 잘 들리려나? 걱정되네. 약간 한 번씩 올라오면서 살짝씩 빗질 해줍니다. 차곡차곡 올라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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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질을 빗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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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질. 약간 보이면 살짝씩 이렇게 볼륨 사신 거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아랫단부터 위에 단까지 볼륨을 살려주세요. 가운데 했으면 이제 왼쪽도 똑같이 왼쪽도 봐봐요. 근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약간 뿌리가 뒤로 꺾여 있죠? 이런 것도 앞으로 꺾어 앞으로 이제 당겨주면서 이제 볼륨 살려줘야 해요. 이런 식으로 잘 보세요. 여기 휘어 있죠? 앞으로 당겨주면서 빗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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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을 주면서 빗질 뜸, 뜸, 빗질 뜸, 빗질 뜸, 빗질 뜸, 빗질. 여기 보시면 조금 아직도 뒤로 꺾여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볼륨이 살면서 제가 그나마 앞으로 좀 그래도 해놨죠. 항상 중요한 건 일단 뿌리가 뒤로 꺾여 있으면 앞으로 당겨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뿌리 뜸을 주면서. 약간 오른쪽 항상 정발술을 하면서 양손을 다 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왼손으로 지금 덴맨을 잡고 있죠? 이제 손을 바꿔서 오른손으로 덴맨을 잡고 이쪽 방향에서 살려줍니다. 여기도 뿌리가 약간 뒤로 꺾여 있으니까 약간 좀 당기면서 볼륨 살려줘요. 이렇게. 지금 제가 옆에 처음에 잘못 털어놔서 옆에 지금 뻗쳐 있거든요, 바로. 그런 걸 일단 최대한 죽여줍니다. 그 다음에 볼륨을 여기도 살려줍니다. 약간 정발술 할 때 좀 가볍게 그래도 해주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힘을 꽉 주면서 정발술을 하다 보면 전 뭔가 모양이 되게 잘 안 살더라고요. 오히려 그 힘 때문에 막 죽는 느낌? 오히려 이렇게 약간 진짜 약간 대충 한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이렇게 볼륨이 되게 잘 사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이제 왼쪽, 이제 오른쪽 7 부분도 7대3 중에 7 부분도 이제 모발을 앞으로 좀 당겨주면서 옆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오른쪽 옆에를 빗으로 살짝 빗질해서 당겨서, 잘 안 나와. 이렇게 빗질을 살짝 하면서 살짝 당겨와서 드라이 바람을 먹여줍니다. 그리고 손을 바꿔서 왼쪽도 빗질을 해서 살짝 끌어옵니다. 빗질을 해서 살짝 끌어옵니다. 그래서 드라이 바람, 드라이 바람, 드라이 바람, 드라이 바람. 분명히 이렇게 당겨서 하면 이렇게 좀 말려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다시 또 잡아줍니다. 이쪽을, 이쪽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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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줍니다. 일단 제가 하는 게 정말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저는 제가 정말 시험 공부를 하면서 그냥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했던 꿀팁 그런 걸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 한 번씩 체크해주면서 볼륨 좀 더 살려주세요. 죽은 부분 있다면. 네, 이 정도 했고 빗질을 해줍니다. 제가 되게 빗질을 잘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빗질은 일단 부드럽게, 되게 부드럽게 흐트러지지 않게, 그리고 뒤에 있는 손이 빗을 따라오면서 연결되게 겉에를 살살살, 겉에를 살살살살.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이제 빗질 하면서 여기 아랫부분, 정말 아랫부분 좀 죽어도 되거든요. 이제 죽으면서 이제 위에 부분이 더 볼륨이 있어 보이게 좀 더 죽여줍니다. 살짝, 근데 뭐 확 죽이란 말이 아니고 그냥 살짝만 이제 손 온도로 좀 잡아주란 얘기입니다. 약간 꼼수 같은 거죠. 원래는 이제 저희 젖은 수건으로 이제 튀어나온 거 잡으면서 하는데, 일단 이렇게 빗질을 해줍니다. 여기서 약간 좀 빗질, 작은 빗으로 잘 안 되면 큰 빗으로 한 번씩 저는 빗질도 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상태에서 이제 작은 빗으로 다시 연결. 앞부분이 지금 잘 삐뚤어졌거든요. 하지만 저희는 어떻게든 완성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모양을 잡아줍니다. 떨어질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항상 이제 빗질을 할 때 보통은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빗질을 해줍니다. 상고는 이제 오른쪽으로 그냥 약간 좀 그냥 옆으로 넘긴다는 듯이 좀 빗질을 해주고요. 저는 보통을 했으니까 오른쪽 대각선으로 빗질을 하겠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빗질이 다 됐다 싶으면 여기서 이제 저희 아까 물수건 준비했죠? 물수건으로 이제 튀어나온 부분, 이런 것들 보이시죠? 이런 것들을 이제 수건을 가져다 대고 뜸을 주면서 잡아줍니다. 왼쪽 앞에서부터 일단 저희 봐봐요. 앞에 봤을 때 보통이에요, 이 머리는. 여기가 깔끔히 죽어야겠죠? 근데 항상 여기를 죽이면서 이제 저도 실수했고 이제 저 같이 했던 분들 실수한 부분이 항상 여기 위에까지 다 죽여버려요. 근데 왜 볼륨 이제 아니 보통 이제 커트는 이제 여기 밑에 부분 구렛나루 쪽에는 죽여줘야 하면서 이제 위에는 좀 연결되게 좀 이 볼륨이 있게 놔둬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하면서 주의할 점은 이 위에는 살리되 아래는 죽이는 겁니다. 절대 위에까지 같이 죽이면 안 돼요. 일단 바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을 대각선 방향으로 뒤로 해서 뜸을 줍니다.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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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을 줘요. 뜸을. 보이시나요? 옆에 죽었죠? 뜸 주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옆에서 연결해 줍니다. 이 라인을 타면서 연결, 연결. 그렇다고 너무 많이 누르면 안 돼요. 바로 죽어버립니다. 근데 아랫부분은 뒤는 저는 그렇게 많이 안 해요. 일단 뒤에 부분은 아랫부분 좀 죽는 게 볼륨이 더 살아 보이니까 죽여주고, 튀어나온 건 별로 없으면 넘어가고, 그다음에 반대로 와서 옆에도 뜸을 줍니다. 뜸. 이 카메라가 튀어나와서 카메라가 드라이기에 닿네요, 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이 속도가 아니지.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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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
띵, 띵, 띵. 자, 이렇게 됐고, 항상 놔둘 때 이 수건도 제가 시험 두 번 봤잖아요. 근데 시험장 가면 이걸 진짜 그냥 툭 던지거나 좀 헝클어지게 놔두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또 심사위원이 어떻게 보느냐, 위생 점수에 이제 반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이제 더러워 보인다고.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수건조차도 항상 개켜놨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다 하면 이렇게 또 예쁘게 개켜서 이렇게 반드시 놔둬주고요. 그 다음에 이 빗을 한번 더 잡습니다. 왜 잡는 이유는 뭐냐? 일단 제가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해서 그런지 앞에 부분이 좀 흐트러졌어요. 이런 걸 좀 더 잡아줍니다. 분명 근데 정발을 하면서 시간이 남을 거예요. 저는 항상 좀 그래도 부족한 편은 아니었거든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하다 보면 분명 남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제 그럴 때 이렇게 좀 튀어나오거나 흐트러진 거 좀 정리하면서 잡아주는 것도 되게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막 안 잡아줘서 감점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좀 감점 될 수도 있지만 조금이라도 잡아줘서 이제 남들보다 더 예뻐 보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앞에 부분도 살짝 좀 더, 네, 일단 이렇게 빗질까지 해서 마무리가 됐다 싶으면 이제 목에 있던 이거 보이시죠? 이걸 빼주는 겁니다. 근데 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시험을 또 두 번 봤자 했잖아요. 근데 그 시험 두 번 중에 이걸 뺀 사람도 있고 안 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제가 배웠기로는 이제 이걸 다 빼놔야지 시험이 이제 완료된 거란 말이에요. 이제 다른 학원 진짜 어떻게 가르쳐 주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이걸 항상 그래서 풀어줬습니다. 이걸 풀어서 이제 다 했으면 풀어서 또 위생 점수가 감점이 될 수 있으니까 깨끗하게 접어서 깔끔하게 올려다 놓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시험은 정발술은 끝난 겁니다. 네, 일단 제가 했던 지금 이 머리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앞에서부터. 일단 제가 제 자신이 심사를 해본 결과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쪽 부분이 좀 더 볼륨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쪽만 산 느낌이랄까? 내가 볼 때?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했던 가르마선 반듯하게, 그 다음에 뿌리 볼륨도 살 수 있게, 또 뿌리의 머릿결이 뒤로 가지 않고 앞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되어 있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뒤로 가 있을 경우에는 앞으로 당겨서 드라이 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네. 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시험을 봤을 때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이제 다 이제 정발을 해놓고 빗질을 하잖아요. 근데 그 빗질을 하는데 애들이 그 머리 이제 결을 생각한다고 빗질을 그냥 막 해버리는 거야. 근데 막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살려놓은 볼륨 다 죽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시험을 봤었을 때 이제 저는 제 기억상으로 6명인가 시험을 봤었거든요. 저 포함해서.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 빼고 나머지 분들이 진짜 이 볼륨이 다 죽어 있었어요. 그냥 이 진짜 볼륨이 다 죽어서 그냥 빗질을 그냥 막 하다 보니까 다 머리가 그냥 납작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정발을 한 건지 드라이를 한 건지 뭘 한 건지 그냥 모르겠고 그냥 빗질만 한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볼륨을 살려야 하잖아요. 빗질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하실 때, 이제 빗질 하실 때 정말 볼륨 죽지 않게 되게 조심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시험 보러 갔을 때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빗질을 그렇게 해가지고 볼륨 죽여놨기 때문에 그게 좀 그렇더라고요. 네, 일단 이렇게 똑빈의 정발술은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정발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와, 일단요, 정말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정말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볼륨이 안 살더라고요. 생각보다. 전에는 저보다 더 잘 살았던 것 같아, 진짜. 그래서 좀 일단 볼륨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마이크가 이제 카메라 마이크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카메라 내장되어 있는 거, 이제 제가 열드라이기 썼잖아요. 그래서 소리가 되게 지지직 하면서 들릴 것 같아. 내 목소리 좀 더 크게 했어야 했나? 이런. 맞아, 여러분들 이것 봐봐, 이거. 저 오늘 이거 해서 영상 찍었거든요. 내가 이거 진짜 찾으려고 진짜 거의 한 2주 넘게 찾았던 것 같은데 도저히 못 찾았어요, 저 인터넷에. 그래서 이번에 유튜브 이제 댓글 하나 남겼는데 이제 어느 분이 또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제 일단 찾았던 제품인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연습할 때나 아니면 뭐 카메라 이제 두 개 해놓고 찍을 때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또 거기에 나왔다 하더라고요. 곤지암 그 영화에서 그 카메라 장비대요. 거기 나왔던. 일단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되게 오늘 이제 영상이 올라가면 되게 오랜만에 올라가는 것 같아요. 한 2주, 3주? 네, 2, 3주 만에 올라간 것 같은데 이게 또 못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제가 영상을 찍어놨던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이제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아니, 편집을 하려 하는데 이제 제가 아이패드 이제 아니면 컴퓨터로 두 개로 이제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편집 작업을. 근데 진짜 거짓말 치고 프리미어 프로가 갑자기 먹통인 거야. 갑자기 오픈이 안 돼요, 오픈이. 그래서 일단 컴퓨터는 나가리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아이패드. 아이패드는 정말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파일 자체가 다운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어요. 일단 똑빈 그래도 열심히 찍자. 응? 이렇게 한 번, 두 번 안 찍으면 너 계속 안 찍게 된다. 응? 계속 그럴 거야 이게. 일단 여러분들 이번 편 정발술 꿀팁 교육편이었는데요. 정말 여러분들한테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따로 이제 댓글 달아드릴게요. 모르시는 것들 되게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제 다음 이제 이용사 이제 뭐 시험 준비물이라든지 아니면 시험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면 뭐 이제 또 아이롱 꿀팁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